Xin chào mọi người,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수업 준비됐어요? 그러면 바로 수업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SNS에서 자주 쓰는 베트남어 단어들을 같이 배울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동사 바로 볼까요? 첫 번째 동사는 ẩn 입니다. ẩn 은 한국어로 해석하면 숨기다 동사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ẩn, ẩn, ẩn. 첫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내 게시물을 숨겨서 아무도 볼 수 없게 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Tôi đã ẩn bài viết của mình để không ai có thể thấy. 한 번 더. Tôi đã ẩn bài viết của mình để không ai có thể thấy. Bài viết 여기는 게시물이라는 뜻이고 của mình, 나의, để 뭐뭐 하기 위해서 không ai 아무도라는 뜻이고 có thể thấy, thấy 여기는 보다예요. Không ai có thể는 같이 쓰면은 부정이에요. 아무도 볼 수 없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예문 같이 보세요. 이 앱의 알림을 숨길 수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Bạn có thể ẩn thông báo từ ứng dụng này. 한 번 더. Bạn có thể ẩn thông báo từ ứng dụng này. ứng dụng은 앱이고 ứng dụng này 이 앱. thông báo 원래 동사예요. 통보하다, 알리다인데 여기는 그냥 알림라는 뜻이에요. 좋아요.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그들은 모든 부정적인 댓글을 숨겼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Họ đã ẩn tất cả các bình luận tiêu cực. 한 번 더. Họ đã ẩn tất cả các bình luận tiêu cực. Họ 그들을 đã ẩn 숨겼어요. tất cả 모두라는 뜻이에요. các 뭐뭐들, bình luận 댓글, tiêu cực 부정적인. 네, 좋아요. 그러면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Tôi đã ẩn bài viết của mình để không ai có thể thấy. Bạn có thể ẩn thông báo từ ứng dụng này. Họ đã ẩn tất cả các bình luận tiêu cực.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동사 같이 보세요. 두 번째 동사는 chặn입니다. Chặn 동사는 한국어로 해석하면 차단하다 동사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Chặn, chặn, chặn. 첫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저는 그 사람이 스팸 메시지를 보내서 차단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Tôi đã chặn người đó vì họ gửi tin nhắn rác. 한 번 더. Tôi đã chặn người đó vì họ gửi tin nhắn rác. Tôi đã chặn người đó, người đó는 그 사람이라는 뜻이고 vì 왜냐하면 그 vì 뒤에는 이유예요. 왜 차단했는지. Vì họ 그들을 gửi 보냈어요. Tin nhắn rác 여기는 스팸 메시지라는 뜻이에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예문 같이 보세요. 원치 않는 페이지를 차단할 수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Bạn có thể chặn các trang không mong muốn. 한 번 더. Bạn có thể chặn các trang không mong muốn. trang 여긴 페이지인데 약간 페이스북에서 원하지 않는 Fanpage 아니면 뭐 사이트 해석해도 돼요. 약간 단위 명사처럼 생각하면 돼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그의 전화번호를 차단했어요. 헉, 큰일이다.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Cô ấy chặn số điện thoại của anh ta. 한 번 더. Cô ấy chặn số điện thoại của anh ta. Số điện thoại 전화번호. Anh ta 여긴 그는 3인칭인데 여러분 anh 보통은 anh ấy 예문 많이 나왔죠. Anh ta 이용하면 약간 ta 뒤에 붙이면 약간 무시하게 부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ta 뒤에 붙이면 anh ta, cô ta, chị ta, ta 있으면은 약간 그 상대방이 좀 무시하게 부른 거예요. 네, 좋아요. 그러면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Tôi đã chặn người đó vì họ gửi tin nhắn rác. Bạn có thể chặn các trang không mong muốn. Cô ấy chặn số điện thoại của anh ta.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동사 같이 보세요. 세 번째 동사는 tắt입니다. Tắt 동사는 한국어로 해석하면 끄다 동사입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Tắt, tắt, tắt. Tắt는 생활에서 엄청 많이 사용해요. 예를 들면 에어컨을 끄다, 불을 끄다, 알람은 끄다, 컴퓨터는 끄다. 그러면 첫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너무 시끄러워서 알림은 껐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해보세요. 네, 따라 읽어보세요. Tôi đã tắt thông báo vì quá ồn ào. 한 번 더. Tôi đã tắt thông báo vì quá ồn ào. thông báo 여기는 아까 나왔죠. 알림. Vì 왜냐하면 이유 나왔죠. Quá ồn ào, quá 아주 너무 ồn ào 시끄럽다 라는 뜻이에요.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그는 자기 전에 휴대폰을 껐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Anh ấy tắt điện thoại trước khi đi ngủ. 한 번 더. Anh ấy tắt điện thoại trước khi đi ngủ. 여러분 이런 습관은 있어요? 저는 없어요. 네, trước khi 뭐뭐 하기 전에, đi ngủ, đi ngủ 자러 가다, 자다, 자기 전에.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우리는 외출할 때 불을 껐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Chúng tôi đã tắt đèn khi đi ra ngoài. 한 번 더. Chúng tôi đã tắt đèn khi đi ra ngoài. đèn은 불, 전등 아니면 램프 다 đèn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Tôi đã tắt thông báo vì quá ồn ào. Anh ấy tắt điện thoại trước khi đi ngủ. Chúng tôi đã tắt đèn khi đi ra ngoài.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네 번째 동사 같이 볼까요? 네 번째 동사는 bật입니다. bật는 아까 tắt 반대말이에요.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네, 켜다 동사이죠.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Bật, bật, bật. 첫 번째 예문 같이 볼까요? 회의할 때는 모음 모드를 켜야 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Bạn nên bật chế độ im lặng khi họp. 한 번 더. Bạn nên bật chế độ im lặng khi họp. Nên 뭐뭐 하는 게 좋다. chế độ im lặng 여기는 모음 모드라는 뜻이에요. Khi 뭐뭐 할 때, họp, 회의, 회의하다. 네, 좋아요. 이제 두 번째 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긴장을 풀기 위해 음악을 켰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Cô ấy đã bật nhạc để thư giãn. 한 번 더. Cô ấy đã bật nhạc để thư giãn. thư giãn 여기는 스트레스를 풀다라는 뜻이에요. 스트레스 받아서 음악은 켰어요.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설정에서 이 기능을 켤 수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Bạn có thể bật tính năng này trong cài đặt. 한 번 더. Bạn có thể bật tính năng này trong cài đặt. Tính năng 여긴 기능이고 cài đặt 여긴 설정이라는 뜻이에요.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Bạn nên bật chế độ im lặng khi họp.
Cô ấy đã bật nhạc để thư giãn. Bạn có thể bật tính năng này trong cài đặt. 네, 잘 썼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동사 같이 볼까요? 여러분, 마지막 단어는 좀 재미있어요. 현재 생활에서 많이 쓰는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sống ảo 단어입니다. sống ảo 단어는 한국어로 해석하면 SNS에서만 살다 아니면 가상세계에 빠지다 라고 해석해도 되는 것 같아요. sống ảo 단어는 보통 SNS에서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그런 예쁜 사진만, 멋있는 모습만 올리는 거예요. 실제는 안 그랬는데 항상 부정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데 보통 원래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따라 읽어보세요. Sống ảo, sống ảo, sống ảo. 첫 번째 질문 같이 볼까요? 그녀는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가상세계에 빠져 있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Cô ấy thường xuyên sống ảo trên Instagram. 한 번 더. Cô ấy thường xuyên sống ảo trên Instagram. 이 말을 하면 그녀는 항상 예쁘게 모습 보여주고 아니면 멋있는 식당, 멋있는 옷, 멋있는 가방 올려요. 근데 현실은 그만큼은 안 되는 상태? 그때는 이 sống ảo 단어 사용해요. thường xuyên 여기 자주이고 trên Instagram, 제가 저번 시간에는 얘기했죠. 인터넷에서는 베트남 말로 trên internet, trên Instagram, trên Facebook 이렇게 말해요. 좋아요. 이제는 두 번째 질문 같이 볼까요? 온라인에서만 활동하면 실제 연결이 줄어들어요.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해요? 여러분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Sống ảo làm giảm sự kết nối thực tế của bạn. 한 번 더. Sống ảo làm giảm sự kết nối thực tế của bạn. Làm giảm 여기는 수동태 동사입니다. 줄여들다. sự kết nối, kết nối 연결 của bạn, 친구의 연결이 줄여들어요. 그 뜻이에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 예문 같이 보세요. 그녀는 가상 세계에 중독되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말해요? 도전! 네, 따라 읽어보세요. Cô ấy đã trở thành người nghiện sống ảo. 한 번 더. Cô ấy đã trở thành người nghiện sống ảo. 여러분, người nghiện sống ảo 베트남 개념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 사람은 항상 모든 일 생길 때 사진이나 영상은 찍혀서 올려요. 비밀 없어요. 모두 다. 아플 때도 올리고 사고 날 때 올리고 다른 사람은 슬플 커플인도 찍혀서 사진 찍혀서 영상 찍혀서 올려요. 그런 사람이에요. 아니면 <laughs> 일상생활에서 모든 일 SNS에서 올려요. 그런 사람들이 nghiện sống ảo라고 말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예문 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Cô ấy thường xuyên sống ảo trên Instagram. Sống ảo làm giảm sự kết nối thực tế của bạn. Cô ấy đã trở thành người nghiện sống ảo. 네, 여러분 잘 썼습니다. 오늘도 다섯 단어 같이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면 수업 끝나기 전에 우리 한 번 더 복습해 볼까요? 여러분, 숨기다 베트남어로 뭐라고 해요? 네, ẩn 이죠. ẩn, ẩn. 차단하다, chặn, chặn. 그리고 끄다, tắt, tắt. 켜다, bật, bật. 가상세계에 빠지다, 네, sống ảo, sống ảo. 네, 여러분 잘 썼습니다. 오늘 배운 단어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생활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수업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Cảm ơn mọi người. Hẹn gặp lại. Bye bye.